안녕하세요. 안타깝게도 유진스팩 육 호의 합병이 철회되어 오늘부터 거래가 재개되었는데요. 합병 철회로 인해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겼습니다. 스팩은 상장 이후 이 년 육 개월이 지나면 상장 폐지 절차에 들어가는데요. 유진스팩 육 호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에 상장되었어서 이미 이 년 육 개월이 지난 관계로 상장 폐지 절차에 들어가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합병에 실패한 스팩 주식은 상장 폐지가 되고 나서 삼 개월 정도 후에 공모가와 청산이자를 지급하는데요. 이런 점을 이용해서 현 시점에 유진스팩 육 호에 투자하면 단기간에 이 년 육 개월치 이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미래에셋대우 오 호 스팩과 엔에이치스팩 십구 호의 상장 폐지 투자에 대해 다룬 영상이 있으니 스팩 상장 폐지 투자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에 나오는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자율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는 이 점 일 퍼센트의 금리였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국민은행에 연이율 삼 점 오 퍼센트로 공모자금을 예치해 두었습니다. 공시문서를 보면 단기금융상품이라 쓰여있는 자금이 있는데요. 해당 금액이 공모금액을 예치해둔 자금입니다. 앞서 확인했던 이자율 연달리 삼 점 오 퍼센트로 최종 이자를 계산해보면 세후 이자는 일억 이천칠백칠십오만 사천육백오십구 원이 됩니다. 이자는 월복리로 계산할 수도 있는데요. 계산의 편의성과 보수적인 금액 산정을 위해 연달리로 계산했습니다. 최종 계산된 이자와 기존 단기금융상품 자금을 합하면 최종 청산금은 오십팔억 팔천오십이만 오천오백사십사 원이 됩니다. 유진스팩 육 호의 공모주식수는 이백팔십만 주이므로 최종 청산금을 공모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청산 예상 금액을 구했습니다. 주당 청산 예상금은 이천백 원으로 계산되었고 세후 청산 예상금은 이천팔십사 원이 됩니다. 유진스팩 육 호의 경우 합병 진행 중에 갑자기 철회되어서 상장 폐지 및 청산을 하려면 다른 일반적인 스팩에 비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이는데요. 대략 십이월쯤 관리 종목에 지정되고 내년 일월엔 상장 폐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청산금은 상장 폐지 삼 개월 후에 들어오는데요. 유진스팩 육 호의 경우 합병 철회 여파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청산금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환급될 경우 연이율로 환산하면 세전 십 퍼센트에 가까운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지만 한두 달 지급 시기가 늦어질 경우에는 환산 연이율이 줄어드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시 주의사항입니다. 갑자기 유진스팩 육 호가 합병회사를 가져올 경우 상장 폐지 투자는 물거품이 되고 합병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합병할 수 있는 시간이 없으므로 이럴 확률은 상당히 희박해 보이네요. 청산금에 포함된 이자는 이자 소득으로 간주됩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나 건강보험을 관리해야 하는 분들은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최근 청산 절차를 마친 디비금융 스팩 팔 호의 청산금이 말도 안 되게 너무 작게 나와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상장 폐지로 인해 하소연할 곳이 없는 분들이 네이버 증권 엔에이치스팩 십구 호 토론 게시판에 넋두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진스팩 육 호는 정상적인 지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진스팩 육 호의 청산 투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봐요. 본 영상은 매수 또는 매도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